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제일야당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풍운의 사나이 윤석열. 오늘부터 우파는 기사회생하게 됐고 한국의 현대사는 또 한 번 용트림을 시작을 했습니다. 윤석열의 제일야당 후보 당선은 한국 현대사에서 여러 가지 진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기록과 의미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정치 경험이 없는 사람이 최단 시간 내에 현직에서 떠나서 대통령, 집권당의 대통령 후보와 맞먹는 제일야당 후, 제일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습니다. 자, 문재인, 박근혜, 이명박, 노무현, 김대중, 김영삼, 막 이른바 이 문민 대통령으로 불리는 이런 사람들은 뭐 작게는 어, 뭐 이선, 많게는 다선, 그리고 서울시장, 그 정당의 총재, 뭐 이런 것들을 지냈습니다. 평생이 정치인 사람도 있습니다. 와이에스 같은 사람. 노태우 대통령도 천구백팔십 년으로 따지면 칠 년이 지나서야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직선 대통령이 아니니까 논외로 치고, 박정희 대통령도 민선 대통령이 되기까지 오일육 혁명서부터 이 년여의 정치 경험이 있었습니다. 통치 경험을 갖췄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상해 임시정부의 대통령을 지냈으니까 사실상 평생이 대통령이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지도자들에 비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난 삼월 달에 검찰총장을 그만뒀으니까 내년 삼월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일 년 만에 사실상 대통령이 됩니다. 자, 그리고 팔 개월 만에 제일 야당 후보가 됐습니다. 말도 많고 논란도 많고 걱정도 많고 불투명한 전망도 많았지만 검찰총장 그만둔 지 사 개월 만에 제일 야당에 과감히 뛰어들어서 호랑이 굴에 뛰어들어서 호랑이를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진기록. 역대 대통령 중에서 두 개의 정치 권력과 맞짱을 뜬 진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 박근혜 권력에 맞서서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하다가 좌천됐고, 비록 죽은 권력이지만 박근혜 전 권력을 국정농단 사건 특별검사팀의 검사로 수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살아있는 생생한 권력, 문재인 권력에 맞서서 조국, 추미애, 이런 문재인 권력의 대리인들과 싸웠습니다. 피 터지게 싸웠습니다. 두 개의 살아있는 권력과, 권력과 맞서서 대통령 후보가 된 진기록. 자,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과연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가 있을 것인가? 좌파에서는 노무현, 문재인, 이 고시 출신, 노무현은 판사도 거쳤습니다. 고시 출신의 판사, 변호사 출신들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나 우파에서는 희한하게 고시 출신들은 전부 다 좌절하고 낙마했습니다. 한때 국민 여론조사 일 위를 달리던 유망주들, 행정고시 출신 고건 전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했었죠. 외무고시 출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사법고시 판사 출신 이회창, 두 번이나 낙마했습니다. 사법고시 검사 출신 황교안, 따지고 보면 지금까지 네 사람이 한때 국민 여론조사 일 위로 달리다가 청와대를 향해서 뛰다가 쓰러졌습니다. 우파로 따지면 다섯 번째의 고시 출신 도전자 윤석열. 과연 그가 우파의 징크스를 깰 수 있을 것인가? 네 번째 진기록.
윤석열과 맞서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전과 사범입니다. 비록 벌금형이라고 하지만 벌금형도 엄연히 중대한 전과입니다. 김부선 여배우와의 스캔들, 간통 혐의, 이것까지 포함시키면 전과 오범입니다. 이에 맞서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평생을 짧은 기간에 변호사를 빼놓고 평생을 범죄자를 잡아들이는 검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전과 사범 대 검찰총장의 대결. 세계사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진기록입니다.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역시, 역시 정치가 이전에, 정치 이전에 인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천칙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윤석열은 왜 승리했으며, 왜 최단시간 내에 승리를 했으며, 다선의 국회의원에다가 경남지사까지 지낸, 집권당의 대통령 후보까지 지낸 홍준표 경쟁자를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가? 윤석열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홍준표의 패배입니다. 철저하게 인성에서 경쟁이 되지 않았던, 인성, 인성과 품격과 인간성에서 상대가 되지 않았던 인성의 추락자, 많은 사람들, 특히 제가 여러 번 동영상에서 강조를 했지만 국민의힘 책임당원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 차지하고 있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세 이상들이 정치 이전의 인간이 되라, 이런 메시지를 홍준표의 패배에서 역사에 다시 한번 던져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